하엽, 쳤나? 빈스윙은 우아하다. 본스윙은 전쟁이다. 우와, 뭐야? 왜 공이 나보다 센 것 같지? 안 되겠다. 발로 쳐보자. 여러분은 지금 자연 법칙인 작용 반작용의 법칙을 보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운동 제삼 법칙인 작용 반작용의 법칙은 힘을 가한 만큼 반대로 같은 양의 힘을 받게 되는 걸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골프클럽으로 공을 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많은 사람들은 스윙을 할 때 채가 돌아가는 원인을 채를 살살 혹은 잘못 잡아서 클럽이 돌아간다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는 헤드가 공으로부터 작용 반작용을 크게 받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골프 연습 스윙인 빈스윙과 본스윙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자, 선배들이 시킨 대로. 응? 조금 힘든데 그래도 시킨 대로 하면 멋있겠지? 그런데 이렇게 불편한 거랑 공을 치는 거랑 무슨 관련이 있지? 뭐 멋있으니까 괜찮아. 난 농구할 때 마이클 조던, 축구할 땐 메시니까. 물론 상상 속에서.
와, 이건 진짜 전쟁이다. 내가 힘쓰는 만큼 공도 나를 칠 텐데 그것을 이겨내려면 양손과 몸을 반대로 움직여서 지렛대 임팩트를 준비해야겠어. 헤드 끝에 힘이 실리도록. 이건 실전이다. 즉, 빈스윙은 충돌이 없는 운동, 본스윙은 공과의 충돌이 일어나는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빈스윙의 효율을 높이려면 빈스윙은 결국 본스윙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임팩트 운동인 타격 운동과 동일해야 할 것입니다. 즉, 충돌 없는 스윙보다는 공과의 충돌을 예상하여 빈스윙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이는 청소의 원리에도 담겨 있습니다. 여기 한 남자가 벽을 닦으려 합니다. 그리고 그는 벽의 마찰을 이겨내기 위해 아래서 위로의 운동을 강하게 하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자연스레 몸을 아래로 내리면서 상체가 아래로 내려가는 힘과 다리를 땅에 받쳐 땅으로부터 올라오는 힘을 한 곳으로 모으는 행동을 합니다. 두 힘이 한 곳으로 만나야만 손쉽게 마찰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골프 역시 공 앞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임팩트 시 공의 마찰, 즉 공의 충돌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 충돌을 어떻게 이겨내지?
어? 타격 시 공의 마찰, 즉 공의 충돌을 이겨내는 것. 아, 그럼 공과의 충돌 시 오른쪽 몸은 밀고 왼쪽 몸은 뒤로 받쳐서 양손의 힘을 하나로 모아준다면 헤드 끝에 힘이 전달돼서 공과의 충돌을, 즉 작용 반작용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
왼쪽 몸과 오른쪽 몸을 반대로 운동시켜 힘이 한 곳으로 모이도록 한다. 모으다.
그렇다면 나는 빈스윙할 때 편안하고 부드러운 리듬 속에서 공이 맞는 순간을 예상하여 그 충돌을 이겨낼 수 있는 조금 더 클럽을 지렛대로 다룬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이제 필드에서 자신 있게 공을 칠 수 있을 것 같아.
공이 맞는 순간을 상상하여 골프클럽을 지렛대로 다룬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임팩트 부분에서 공과의 충돌을 예상하고 그에 걸맞는 스윙을 몸에 익힌다면 우리는 이렇게 슬라이스 lie가 큰 경사에서도 밀리지 않는 골프공을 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샷은 분명 헤드가 열렸음에도 공이 오른쪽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드로우가 걸리며 목표 방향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골프공과 헤드의 임팩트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의 관계에 영향을 더 많이 받습니다. 따라서 공의 작용 반작용을 이겨내는 터치를 익힌다면 여러분의 골프는 분명 더 쉬워질 것입니다. 그렇게 골프가 즐거워지는 그날까지 광화문골프티비는 여러분의 골프 이해를 끝까지 돕습니다.